칠공칠 팀단장
예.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렇지. 사나이란 말은 그럴 때 쓰는 게 아니야.
네, 팀단장입니다.
네, 이거 한번 봐요. 이 사진에 나오는 병기가 뭐 어떤 때 쓰는 거죠?
죄송합니다. 잘 안 보이...
자, 브리처 산탄총 이거 어디다 쓰냐고.
아, 산탄총은 문 개방이라든지 또 인원 살상에도 사용 가능한 총입니다.
그렇죠?
예.
지금 이게 국회에 들어가기 전인데 이거 들고 안에 들어간 인원 몇 명 있었어요?
산탄총을 가져간 인원에 대한 숫자는 저는 기억을 못하고 저희 개인이,
기본 세팅이 있지 않습니까, 단장?
예, 그렇습니다.
몇 명이냐고.
팀별로 가지고 있습니다. 팀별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개인 휴대 총은 아닙니다.
그치? 산탄총에 들고 들어가서 지금 이걸로 문을 부수고 그 지시 이행했으면 얼마나 많은 피해가 일어날 수 있어요? 유혈 사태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실탄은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시대로 이거 들고 두드려 깨면은 본청 뚫고 들어가면은 유혈 사태 일어날 수 있어요? 없어요?
저희 무기 휴대는 평시에 출동 장비를 가져갔기 때문에 실탄을 제외하고 가...
아니 그거 말고
예.
윤석열이 지시한 대로 문 뚫어 깨 부시고 국회의원 끌어내라 할 때 문 두드려 깰 때 쓰는 총이잖아요, 이게. 그렇죠?
저희는 거기에 대한
산탄총 브리처죠? 이거 들고 가서 문 때려 부수고 그 안에 있는 국회의원들과 보좌관 향해서 쏘면 사람 죽을 수 있어요, 없어요?
실탄을 휴대했다면 그럴 수 있지만 실탄은 없었습니다.
쏘면 죽을 수 있죠? 아니 그러니까 문을 뚫어 깨려면은 이거 그러면 개머리판으로 깰 거예요? 실탄 넣고 깨야지? 무슨 말인지 몰라요? 만약에 실탄을 장전해서 문 깼고 그 안에 국회의원들하고 보좌관과 국회 경위가 막는데 쐈으면 사람 죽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말씀하신 대로 하면 그렇지만 실탄은 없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있잖아요.
예.
그 다음에 특전사령관. 그래서 그 지시받고 항명이지만 안 했다 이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단장.
예.
그리고 국방부 장관 직무대행 지난 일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뭐 하셨어요?
일요일 날 말입니까?
예. 문상호 몇 시에 만났어요? 며칠 날?
문상호요?
예.
뭐 문상호라는 사람 모릅니다.
문상호 사령관이 장관 직대에 보고하러 온 적 있어요, 없어요?
제가 모릅니다.
몰라요?
예.
그럼 문상호 사령관,
정보사령관을 제가 만난 적이 없습니다. 일요일 날.
문상호 사령관, 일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누구 만났어요?
네, 장관 장관님 만난 적이 없습니다.
장관 만났냐고 물었지 않았어요. 십이월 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 누구 만났어요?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습니다.
입맞추기 하기 위해서 노성훈 등 만나지 않았어요?
아마 집에 그런 사실 없습니다.
없어요? 그날에 누구 만났어요?
예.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습니다.
기억을 왜 못해요? 국방조사본부장 다 조사하세요. 그리고 군검찰단보다 국방조사본부장 계급이 높죠? 네. 서버 확보하세요. 당장. 군검찰단은 이미 직무에서 배제됐기 때문에 국방조사본부장이 바로 조치하세요. 장관이 직무대행이 막지 않겠죠?
예, 막, 막지 않습니다.
국방장은 직무대행.
예.
예? 내가 이미 다 고발, 고발장 갖다 접수해 놨어요.
알고 있습니다.
아시죠?
예.
그러니까 반드시 비화폰, 서버, 국방조사본부장 확보하세요. 군검찰단 계급, 저 계급 가지고 지금 배제된 상태에서는 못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내가 내일에도 계속해서 추가로 고발장 다 접수할 겁니다. 박안수 총장 포함해서.
네, 박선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유용원 의원님, 또 아까 건너뛰었던 추미애 의원님, 지금 오신 어, 우리 저 김민석 의원님, 그렇게 세 분이 남으셨고요. 세 분 어, 질의를 이어가.